오늘은 민수기 삼십이 장입니다. 삼십이 장은 동편 땅 분배와 건축입니다. 앞에 삼십일 장에서 동편 땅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해가지고 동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미디안을 정복을 하게 되지요. 오늘 두 번째로 동편 땅 분배와 건축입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은 여호와께서 동편 땅 분배와 건축에 대한 섭리를 계시하신 내용인데, 이 내용 가운데 이십칠 절까지는 갓과 루벤의 분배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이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는 분배한 성읍들 건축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동편 땅 분배와 건축에 대한 섭리를 계시를 하시고, 여기에서 갓과 루벤의 분배 및 분배한 성읍들 건축에 대한 섭리를 계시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땅들을 분배한다 이 말이지. 그전 같을 때에는 이곳을 지나가지도 못하게 했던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는 정복을 하고 분배를 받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서편을 향해, 요단강 서편을 향해서 가도록 하는 하나님의 의지가 드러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동편 땅의 정복 분배는 서편 땅 정복 분배가 반드시 있다는 것을 믿게 하는, 믿음을 갖게 하는 그러한 사건이 됩니다.
삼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그러니까 이십칠 절까지는 갓과 루벤에게 분배하는 게 나오는데요. 땅을 정복했으니까 이제 분배를 해야 되죠. 갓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요단 동편 땅을 요구합니다. 이들은 무슨 생각으로 땅을 요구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 요구를 들어주게 합니다. 일 절에 루벤 자손과 갓 자손은 심히 많은 가축의 떼가 있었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가축에 적당한 곳인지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 족장들에게 말하여 가로되 아다롯과 디본과 야셀과 니므라와 에스본과 엘, 엘르알레와 스발, 스밤과 느보와 브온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누가 쳤다고요? 여호와께서. 앞에서 보면 누가 쳤어요? 이스라엘 열 지파 만 이천 명, 각 지파 천 명씩 만 이천 명이 가서 전쟁에서 이겨가지고 각종 탈출물, 탈취물이나 이런 거 나왔잖아요. 그런데 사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가축에 적당한 곳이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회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가나안 동편 땅을 말합니다. 이게 창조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시각을 갖게 하는 겁니다. 그들이 애써 전쟁에서 싸워서 이겼으니까 그들이 싸워서 이겨서 탈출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겨서 탈출하게 하셨다 이거. 하나님 하셨다 이거. 시각을 바르게 갖고 세상을 볼 수 있는, 창조물을 볼 수 있는 구 절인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땀을 흘려 살았지요. 애쓰고 힘썼지요. 살다 보면은 별의별 일 다 만나지요. 우리가 이런 얘기하죠. 아더매치요라고. 이게 우연히 생겼다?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나게 했다. 이 말이에요. 이유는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하고 계심을 믿게 하기 위해서, 알고 믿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오 절에 또 가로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산업으로 주시고 우리로 요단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육 절에서 십오 절 모세가 과거의 불신을 들어 땅에 대한 요구를 거절합니다. 육 절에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거늘 너희는 여기 앉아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으로 낙심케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느냐. 이렇게 보면 너희가 전쟁하지 않고 가면은 또 가나안 땅을 얻으려면, 서편 땅을 얻으려면 전쟁할 게 뻔하고, 여기서도 만 이천 명이 전쟁했는데 그럼 그런 고통이 따르게 되는데 여기도 안 하려고 한다 이 말이죠. 거절합니다. 왜 이들을 낙심케 하려냐. 한 명 둘 빠지고 빠지다 보면 다른 사람도 안 갈라 그러겠지. 이게 우리들의 타락한 인생들의 마음이에요. 나한테 이익이 돼야 뭘 하려고 그러지. 생각해보면 이익이 안 되는 것 같으면 안 하려고 그러는 게 타락한 인생들의 기본적인 마음입니다. 팔 절에 너희 열조에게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내었을 때에 그리하였나니.
여호수아 갈렙만 긍정적으로 얘기했고 열 지파들은 부정적으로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으로 낙심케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 수 없게 하였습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애굽에서 나온 자들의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정령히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순종치 아니하였음이니라. 다만 그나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의 볼 것이, 볼 것은 여호와를 온전히 순종하였음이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로 사십 년 동안 광야에 유리하게 하신 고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필경은 다 소멸하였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 열조를 계속하여 일어난 죄인의 종류로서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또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모세도 하나님께서 하신 거에 대한 분명한 그 뜻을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현상만 쭉 좀 설명을 해주는 겁니다. 그들에 의해서 무슨 일들이 결정나는 것으로 보는 거예요. 현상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이들 때문에 가나안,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못 들어가고 아닌데 너희들 이러면 서, 서편 땅 못 간다. 하나님 주려고 내 돈 너희들 때문에, 너희들 때문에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좀 더 읽어봐야 알죠. 십육 절에서 십구 절 갓과 루벤 자손들이 모세에게 협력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가로되 우리가 이곳에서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유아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그 이 땅 거민의 연고로 우리 유아들로, 유아들로 그 견고한 성읍에 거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이 앞에 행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얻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겠사오며 우리는 요단 이편 곧 동편에서 산업을 얻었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편에서는 기업을 얻지 아니하겠나이다. 왜 싸, 싸운다 이 말이지. 유아들을 위해서 성읍을 견고하게 해서 유아들을 있게 하고 싸우러 가야 된다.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 모세가 약속 이행을 조건으로 요구한 땅을 허락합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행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서 복종케 하기까지 싸우면 여호와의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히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 산업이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정녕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유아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 입에서 낸 대로 행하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가 주의 명대로 종들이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자와 아내와 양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르앗 성읍에 두고 성읍들에 두고 우리 주의 말씀대로 종들은 무장하여 여호와 앞에 다 건너가 싸우리라.
모세가 약속의 조건을 요구하고 땅을 허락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그리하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분배한 성읍들 건축입니다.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모세가 지도자들에게 두 지파 산업에 대해 부탁합니다. 이렇게 할 것을 약속하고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이제는 모세가 지도자들에게 부탁하는 거죠. 자신은 가나안에 못 들어가지만 하나님이 주셔서 반드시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부탁을 합니다. 자신은 못 들어간다고 했어요. 하나님 주셔서 반드시 들어가기 때문에 부탁을 합니다. 모세가 인격적으로 성숙했지요. 신앙적으로 푹 익은, 익은 그러한 모습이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나옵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두령들에게 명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기 무장하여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너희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게 이르거든 길르앗 땅을 그들에게 산업으로 줄 것이니라. 이거를 모세가 만일 이들이 약속했으니까 그대로 하면은 산업으로 줘라 이 말이고요. 그러나 그들이 만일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거든 가나안 땅에서 너희 중에 산업을 가나안 땅에서 너희 중에 산업을 줄 것입니다. 만약에 안 건너가면 가나안 땅을 너희 중에 산업을 줄 것입니다. 갓 자손과 루벤 자손에 대답하여 가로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편으로 우리의 산업이 되게 하리이다. 말은 뭐예요? 싸워서 반드시 이겨 동편 땅을 자기네 산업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준다고 했으면 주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믿음이 있을 수도 있고, 모세는 이제 죽으면은 가나안 서편 땅 못 들어가니까 지금 수령들을 모아놓고 이들을 모아놓고 얘기를 합니다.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 갓지파와 분배받은 땅 성읍 및 우리를 건축합니다. 여기서 계속 보면은 뭐 성읍 이름들이 나오는데 뭐 이런 성읍들에 대해 무엇이 중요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자손을 언약하고 민수기 삼십 장까지는 자손 번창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언약인 땅을 주시는데 그 시작으로 요단 동편 땅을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성읍을 지었, 지었다는 이 사건들은 뭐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언약을 이루고 이렇게 하시는 것 보니까 하나님이 서편 땅, 가나안 서편 땅을 주신다. 아니, 가나안 서편 땅이 아니고 요단 서편 땅을 주신다는 건 너무나 분명하다 이 말이에요. 이들에게 확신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확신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걸 보면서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갓과 루벤, 다른 지파들 다 이 사건을 보면서 생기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참으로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구나. 하나님은 참으로 능력을 가지고 하신다고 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구나. 이걸 알아야 마음에 평강이 있고 걱정, 근심이 사라집니다. 이거 보면서 믿음이 쌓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신앙이 성숙해 가도록 한다. 하나님께서 주변의 일들을 통해서 되어지는 사건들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신앙이 성숙해져 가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성숙시키는 거지 내가 성숙해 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열심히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신앙이 성숙해집니다. 안 믿으면 신앙이 자라질 않습니다. 하나님이 자라도록 이끌어 가신다니까요.
어때요? 편안하지. 걱정이 없죠. 하나님이 하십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될까요? 그 얘기 하지 말라 했죠. 가만히 있고 가만히 안 있고가 내 마음대로가 아니라니까요. 비유가 안 되는 걸 가지고 제가 가끔씩 비유를 하지요. 애들을, 어린아이들을 잘 먹이면은요, 나 힘이 생기죠. 에너지가 있죠. 그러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뛰어다니고 뭐 여기 여기 막 부시럭거리고 왔다 갔다 하고 같이 나가자 그러고 같이 나가 운동하자 그러고 움직이게 하고 땀 흘리면서도 그렇게 땀 흘리는데도 야, 땀나고 힘든데 왜 그러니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 에너지가 넘치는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깨라, 깨달아, 깨달은 만큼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도 되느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끌어 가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했다고 하잖아요. 전쟁에서 이기고 나서 하나님이 싸워 이겼다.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니 여호와 앞에서 복종하기까지 싸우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의 앞에서 나 무죄히 돌아오겠다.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모세가 계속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삶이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 루벤 지파가 땅을 분배받아 여러 성읍들을 건축합니다. 약속대로 루벤 지파 약속으로 땅을 분배받아 여러 성읍들을 건축해서 거기에는 뭐예요? 유아들하고 부녀들이 모두 살 수 있도록 합니다. 우리나라도 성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므낫세의 아들이 동편 땅 성읍 및 촌락을 취합니다. 삼십구 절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취하고 거기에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에 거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을 취하고 하봇 야일이라 칭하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양촌을 취하고 자기 이름을 따서 노바라 칭하였더라. 칭하였더라. 이렇게 해서 므낫세와 루벤 지파가 동편 땅을 완전히 정복하고 성읍들을 건축하고 약속대로 이루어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그들에게만 믿음을 주는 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백성들 하여금 하나님 여호와이심을 믿게 하고 요단 서편 땅을 정복해 가는데 정복에 대한 믿음을 갖게 하고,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요단강을 건너가는데 홍해바다 건널 때하고는 전혀 다른 이들의 자세와 상황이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성숙했다 이 말이에요. 자랐다 이 말이에요. 믿음으로만 가면 된다. 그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계속해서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우주 만물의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내가 사랑하는 백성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주고 믿게 하는 거예요. 이런 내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여러분 삶 속에서 조금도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오는 행복은 말할 수가 없습니다.